보물섬.
산신이시여, 종을 초월한 저희 간청을 천지신명께 비나이다. 인간으로서 사랑하게 해주세요.
어허, 내 너희를 어여삐 여겨 소원을 들어주마.
와우, 실화 속의 그 마늘인가요?
동굴에서 백 일간 마늘만 먹고 버티면 인간이 될 수 있는 신약이니라.
어둡고 습한 동굴에 있었더니만 온몸에 병이 생겼어. <laughs>
그러게 저처럼 꾸준히 드시면 있던 병도 낫잖아요.
신선이 장난친 거 아니야? 우리 굶겨 죽여서 사골 끓여 먹으려고?
어머머, 의심하면 안 돼요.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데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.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죠. 우리 사랑을 믿고 이겨내자고요. 이젠 꼬박꼬박 챙겨 드세요. 이곳의 보물 중 최고의 음식이랍니다.
알겠소, 웅녀. 건강히 오래오래 그대와 함께 할 수 있다면 다시 용기 내어보리다. 마늘만큼 좋은 게 정말 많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.
남해 군수가 품질을 보장합니다.
자연이 빚은 명품, 남해 마늘.